이천백구십칠 일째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폭동배후 내전 책동 윤석열 수괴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전당 내전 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반란 배후 전쟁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윤석열 수괴가 석방됐습니다. 윤석열 석방에 대해 국민의힘은 계엄과 내란은 전혀 다르다. 계엄과 내란이 같다는 조작되고 창조된 선입견은 사라져야 한다고 지껄였습니다. 전한길, 전광훈 류의 극우 스피커들은 체포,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들을 처단하자고 선동했습니다. 윤석열 석방은 내전의 전주곡입니다. 윤석열 수괴가 존재하는 한 내란 반란 무리들은 일일구 폭동을 능가하는 위험천만한 폭동을 일으키기 위한 선동을 더욱 거침없이 해댈 것이며 내란은 내전으로 더욱 빠르게 나아갈 것입니다. 내전, 한국전은 윤석열 내란 반란 무리의 유일한 살길이며 동아시아전 삼 차 세계대전의 사활적인 제국주의 세력의 최고 노림수입니다. 대규모 미한 합동연습인 프리덤 실드 실시가 십 일부터 시작되고 내전을 선동하는 윤석열 수괴가 활개치는 현재 한국전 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한국을 피해 난장판으로 만들려는 윤석열 내란 반란 무리를 막을 힘은 오직 우리 민중에게 있습니다. 우리 민중이 일떠서 윤석열 수괴와 내란 반란 무리들을 끝장내지 않는다면 전쟁은 반드시 터질 것이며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은 파괴될 것입니다. 하루빨리 윤석열 수괴를 파면하고 내란 반란 무리를 모조리 징발하여 내전을 막아냅시다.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을 철거하고 전쟁 책동을 분쇄합시다. 자주와 평화, 민주의 참 세상을 위해 민중민주당이 앞장서 우리 민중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예.